뭐 겸업도 한 문제가 꼭 정말 나옵니다. 저번 주 마지막 시간에 조금 봤었지, 게임입니다. 자, 먼저 이제 겸업 보실까요? 겸업 몇 개? 여섯 개. 그러니까 꼭 우리 시험 볼 때 몇 개더라, 게임입니다. 재정 목적 몇 개더라, 영업 몇 개더라, 결격이 몇 개더라. 잘 정리를 해놓으셔야 됩니다. 아, 먼저 이제 겸업, 그러니까 겸업을 할 수 있다. 겸업. 그리고 중개법인 그랬지만 공인중개사도 되고 부칙도 되고 분사무소도 되고 그 얘기입니다. 법인은 까탈스러워 갖고 중개업하고 겸업 여섯 개만 해. 안 그러면 등록 취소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먼저 용도 잘 봐라. 용도. 그리고 요즘 이제 땅 되냐 안 되냐, 주택 용지 이렇게 속였다는 겁니다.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아주 치사한 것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택 보니까 뒤에 용지를 안 봤다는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은 정말 잘 조심하셔야 됩니다. 먼저 용도 보실까요? 용도가 맞아야, 용도가 맞아야 겸업을 하지, 용도 안 맞으면 안 돼. 문제를 삼겠다는 겁니다. 등록 취소 된다니까 등록 취소 싹싹 빌면 봐줘도 등록 취소 되면 삼 년을 영업 못합니다. 아주 난리가 나. 그리고 법인이 문 닫으면 분사무소도 다 문을 닫아야 됩니다. 이 정도니까 그럼 이제 정말 폐업하고 다시 등록 신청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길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용도가 뭡니까? 상업용. 그렇죠? 상업용이죠. 상업용 건축물. 그럼 우리 문제 농업용, 공업용 건축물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입니다. 그러니까 긴장 안 하고 보면은 건축물만 보다가 농업용인데 공업용인데 맞았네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뒤통수 맞았지 그입니다. 그리고 상가 그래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죠? 상업용 건축물이지 상가지 그입니다. 근데 농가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건축물, 그러니까 땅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택. 자, 주택은 단독이 되고 공동이 다 되고 다중이도 되고 다세대 되고 다가구도 되고 그입니다. 자, 이런 것들도 충분히 관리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건축법 배웠지. 개론에도 가끔씩 주택의 종류는 맨날 나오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니은번 하여튼 세 글자만 들어가면 다 이상해. 너무 세죠. 건물을 막 사다가 세를 놓는 것을 임대업계입니다. 자, 문정부 때 막 때려잡는다고 임대업 하지 말어 계입니다. 국가가 집 팔라고 어, 현미 장관이 나와갖고 전말할 때 집 팔아라. 지들은 집 사고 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난리가 났었고 계입니다. 누구도 강남에다가 또 아파트를 어, 빌라 같은 거 사고 유모씨 해갖고 이제 지는 또 그랬다고 난리가 났었다는 겁니다. 오를 것 같으니까 사놨지 계입니다. 자, 임대업이 아니라 임대 관리. 근데 관리 나오면 업 나와도 괜찮다는 겁니다. 한 번 하라고 관리업은 괜찮아. 입니다. 등 문장을 잘 봐야 됩니다. 문장 말고는 안 나와. 자, 부동산의 관리업 아니라는 겁니다. 관리 대행.
근데 대행 나오면 업 나와도 괜찮다는 겁니다. 근데 조심하실게 주택용지 또는 상가용지, 주택용지에 관리대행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입니다. 아주 함정 엄청 많지게입니다. 아주 다 지뢰밭입니다. 밟으면 터져. 기하셔야 됩니다. 이제 부동산 보실까요? 막 개발업, 투자업, 투자 상담 이런 소리를 해봤었습니다. 자, 부동산에 뭔 상담이라고요? 이용입니다. 이용 바꿔봐라. 주택으로만 맨날 쓰니 상가로 한번 용도를 바꿔봐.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이런 걸 이제 바꿔보고 이 층부터 주택, 사무실 이런 식으로 이용을 바꿔볼 수 있다는 겁니다. 건축법 용도 변경 배웠지, 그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자산 전문 하면서 우리도 해봤잖아, 그입니다. 그런 게 이용 상담이라는 겁니다. 올라가면 좀 까다롭고 허가고, 내려오면 신고면 되고, 옆에는 기재사항 변경 이구입니다. 그래서 건축법에서 그놈이 자꾸 나온다는 겁니다. 너 상담할 거잖아, 할 거잖아. 바꿔보라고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개발업 아니라는 겁니다. 막 땅을 파갖고 개발을 업을 한다고요? 말이 안 되고. 개발 뭐라고요? 상담. 땅 놀리지 말고 개발 좀 해봐라. 그럼 우리가 이제 지역 분석 해갖고 거기는 용도가 뭐가 맞아요? 개별 분석해갖고 뭐가 건폐율 용적률 얼마로 적합하네요 라고 해서 개발 상담을 해보라는 겁니다. 건물을 너무 크게 짓거나 또 너무 적게 짓거나 이래도 안 되고 분양이 가능하나 그런 것들 봐야 되겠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거래에 관한 상담. 어제 이렇게 떠들어놓은 거입니다. 상담이지 절대로 딴짓이 아니야. 입니다. 그 다음 이제 투자 상담 아니요. 괜히 또 개론에서 투자 이런 거 배운다고 투자 상담 이런 거 다 내봤다는 겁니다. 꼭 개론 문장 끄집어다가 내내. 그리고 금융의 알선이라고요. 우리가 무슨 사채업자입니까? 말이 안 되고 입니다. 감정평가 아니고 뭐 증권 발행 이런 것도 막 내봤다는 겁니다. 아주 별놈의 문장 다 등장하네. 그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만 요것만 이용상담, 개발상담, 거래에 관한 상담만 우리가 조금 약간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으니까 상담, 정보 제공 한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누구를 대상, 누구를 대상 요거 자체를 통으로 빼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가 경영할 거야? 누가 경영입니다. 누가요? 소속이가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 창업을 준비 다 X라는 겁니다. 소속 임원사원도 다 X. 오리진 누구라고요? 개업. 근데 여기 개업에는 부칙도 괜찮고 법인도 괜찮고 공인중개사도 괜찮고 법인이 법인한테 가능하다는 겁니다. 초보니까 입니다. 이제 걸음마니까 손님이 오면은 막 손이 막 사시나무 떨듯 확인 설명서 못 쓰고 거래계약서 못 쓰고 뭐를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고 경영비법을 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그냥 상담, 요거는 경영 상담, 컨설팅, 프랜차이즈, 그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통닭집 모집합니다. 요런 게 바로 경영 상담이라는 겁니다. 프랜차이즈 많이 들리지. 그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사 번 요놈하고 같다. 그럽니다. 용도는 뭐라고요? 상업용, 그리고 건축물, 상가 그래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주택의 분양업이 아니라 뭐라고요? 분양, 예, 여기는 대행. 남이 지어 놓은 거 분양만 대신하는 거입니다. 이제 모델하우스라고 안 하지. 견본주택, 샘플, 견본주택, 홍보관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그입니다. 모델하우스는 없어진 용어야. 그입니다. 분양대행, 그입니다. 자, 그러면 상가 토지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주택 토지 틀렸다. 그입니다. 주택의, 상가의 그래야지 토지 이러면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용지 부지 막 이런 소리 막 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오 번. 그러니까 안 내본 놈이 없습니다. 다 냈습니다. 매년 내는데 어느 놈을 안 냈을까? 그입니다. 이사업체, 도배업체, 이사 오지, 도배하지. 도배업체 운영이 아니라 뭐라고요? 소개입니다. 도배업체 소개해줄까? 그입니다. 너 우리 집에 여기 오면은 모르지? 그입니다. 서울 양반이 언제 왔는데 어디에 뭔 업체가 있는지 어찌 알 거요? 그입니다. 그러니까 소개해줄게. 소개. 그리고 용역의 서비스. 서비스 뭐라고요? 용역업. 아니면 여기다 용역의 제공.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또 제공이라고 자꾸 나온다는 겁니다. 서비스를 하고 계시대요. 도배하고 계시고 이삿짐을 나르고 계시대요. 그냥 차라리 때려치우고 그거 해라 이럴 겁니다. 제공. 그리고 용역업도 X. 요것도 제공입니다. 용역의 알선, 알선. 문장 잘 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경매대생 동산 이런 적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섯 번째 이제 나중에 매수 신청 대리 가면 또 나올 걸 뭐 등록하니 그입니다. 보증설정 거기도 하지 그입니다. 서류가 약간 다르지. 등록 신청할 때 보증설정 경매는 하지 그입니다. 분사무소하고 약간 유사하네 그입니다. 경매나 공매 대상 뭐라고요? 동산이 아니라 부동산 그입니다. 처음에 봤잖아 그입니다. 뭔 동산? 동산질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동산 말고 부동산 그입니다. 물론 이제 동산도 가전제품 경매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아니요 그입니다. 부동산 그입니다. 우린 가벼운 것들 싫어 그입니다. 자, 부동산입니다. 권리분석, 말소 기준 권리 찾고, 저당권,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결정 등기, 그리고 경매 신청했던 또는 배당 요구했던 전세권. 자, 요즘 그런 거 안 내서 그렇지 권리분석입니다. 우리도 경매 꼭 배워갖고 보너스로 또 하자 그입니다. 중개업 하나만 해갖고는 이제 손 빨고 죽어요 그입니다. 정말 하나하나 자격증도 더 장착하고 그입니다.
취득에 뭐라고요? 알선계입니다. 오늘도 이제 저기 원주에서 바로 이제 또 법원에서 경매 하나 계입니다. 데리고 가갖고 어찌 취득한대요? 안내를 좀 해주라는 겁니다. 입찰표 요래 쓰면 돼. 보증금 얻다가 얼마 내면 돼. 입니다. 흰 봉투에다 넣어갖고 돈 노란 봉투에 다시 담아서 저쪽에 함에다가 넣으면 돼요. 이렇게 안내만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정도 되면 이제 서서히 부르기 시작하겠다. 이제 거의 입찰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한 열두 시 되면 뚜껑 열어갖고 뭔 사건에 몇 명이네요. 최고가 누구네요. 차순위 누구네요. 입니다. 이러고 다 불러준다는 겁니다. 우리 원주도 그냥 몇 명 붙어갖고 방송에도 나왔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파트 하나 갖고 난리 부르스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매수 신청이 뭐라고요? 대리입니다. 근데 모든 개업이 다 할 수 있다. 이런 소리를 한다는 겁니다. 아닐걸? 입니다. 업무적 전구가 아닌 사람이 있지, 간판 다는 사람이 있지, 자격증 없는 사람도 있지, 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 번 나왔었다는 겁니다. 모든 개업공인중개사 맨날 이상한 부칙이 좀 봐라, 입니다. 부칙. 부칙에 규정된 개업공인중개사 매수 신청 대리 할 수 있을까요? 경매할 수 있을까요? 경매 모르는데 경기 일으킨다고 했는데 거품 물고 쓰러진다고 했는데 그래서 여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없다가 맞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다 등록하라고 안 했다는 겁니다. 자, 권리분석 그리고 취득 알선까지도 지방법원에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매수신청 대리, 매수신청 대리 등록이라고 했지 권리분석 등록, 취득 알선 등록 그런 적 없다 그입니다. 그냥 이건 그냥 알아서 해요. 자격증 있으면 그입니다. 그냥 권리분석 해주고 오십만 원, 세 개까지 오십만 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안내만 해주고 오십만 원, 그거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아예 처음에 이제 수수료 좀 받고 해야지. 얼마나 그냥 빠꼬미들 권리분석 다 해주니까 아예 또 돈 한 푼 안 주고 법원에 가보니까 낙찰받고 있네. 저걸 아주 죽일 수도 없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경쟁자가 돼버린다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자, 칠십일 페이지 이제 중간에 보면 이제 삼십육 번. 우리 이제 삼십일 회 때 나왔던 우리 기출문제. 자, 이런 문제는 아주 정말 괜찮아 보입니다. 정말 최근에 기출문제 따끈따끈한 문제. 자, 먼저 이제 개업공인중개사 법인인데 할 수 있는 것을 박스에서 한번 모두 골라보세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벌써 이제 기업번 주택 이러니까 들어가네. 일 번, 사 번 뭐 열심히 보고 계시네. 입니다. 이놈 다 제껴놓고 입니다. 자, 먼저 근데 주택 뭐라고 했나요? 주택 용지.
정말 치사하죠. 입니다. 자, 주택 용지니까 주택 땅, 땅. 땅의 분양대행 톱 들고 쓸 겁니까? 하면서 봤을 겁니다. 정말 이거 치사했다는 겁니다. 여기다 토지 글 쓰면 금방 보였을 겁니다. 근데 주택 용지의 주택을 짓겠다는 땅에, 땅에 분양대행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벌써 두 놈이 답이 아닌데 눈이 가요, 눈이가 난리 났다는 겁니다. 벌써 막 답은 일 번, 사 번 중에서 답일 거라고 열심히 저건 삼천 년 째려봐도 이제 답이 안 나옵니다. 아주 정말 너무 어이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벌써 두 놈 틀렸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자, 요 니은번도 보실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냈었다가 요때 삼십일 회 때 장난질이 정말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안 봤던 문장 갑자기 나와, 나오니까 당황하셨나요? 입니다. 황당하셨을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벌써 아니고, 그 다음에 니은번 볼까요? 주상, 아까 주거용, 상업용 이걸 또 섞어놨다는 겁니다. 주상 복합 건물에 아까 상업용 그리고 주택 이러니까 그거 두 개 합쳐도 되나? 이제 고민하게 생겼다는 겁니다. 진짜 어이없네. 이런 문장 안 나왔는데 그럽니다. 주상복합 건물의 분양이나 관리에 대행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럽니다. 된다. 근데 이것도 안 된다고 요놈을 이제 눈이 가요. 눈이가 아주 그냥 내 답만 피해 다니는 게입니다. 그러면 두 놈 중에서 정답인가 봐. 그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디귿번 보실까요? 근데 금융의 알선이라요. 어찌 잘 나가다가 삼천포로 가고 계시네. 입니다. 자, 거래에 관한 상담은 잘 나왔죠. 근데 그 옆에를 잘 보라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금융의 알선이래요. 입니다. 뭐 그럼 이자를 얼마로 할 거예요? 우리가 무슨 사채업자입니까? 말이 안 되죠. 바로 여기는 X. 벌써 틀렸고 답은 나오셨고 확인사살 한번 더 가볼까? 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매대상 뭐라고 했나요? 동산. 말이 안 되죠. 부동산, 부동산 이렇게입니다. 말이 안 되고 계속 답을 알려줬는데도 요리기 눈이 가냐? 그입니다. 그다음 이제 그럼 한 번, 아, 요건 이제 뭐 볼 필요도 없는데 민번에 법인인 개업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 법인도 경영하잖아. 그입니다. 법인이 법인한테 그입니다. 초보 이제 걸음마 단계입니다. 저것이 아직 젖을 덜 떼갖고 아직도 잘 몰라. 이제 아직 옹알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경영기법의 제공 맞아. 그입니다. 볼 필요 없었네. 그입니다. 여러분 두 놈에서 틀려서 야가 답이라고 확실하게 알려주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게 기출문제. 최근에 기출문제도 또 괜찮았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마 이제 올해도 이제 이런 문제가 예상이 되고, 이제 박스는 완전히 달라질 거니까 뭐 똑같은 문제 절대 안 나와. 그럽니다. 이제 칠십이 페이지. 칠십이 페이지가 이제 바로 자, 형태가 이제 이렇게 나오면 박스 문제가 나오거나 요리 나오거나 문장 안 길어. 문장 안 기니까 이런 문제는 한 삼십 초 되면은 checking까지 다 하자. 그거 기억을 꼭 하셔야 됩니다. 겸업할 수 있는 것을, 자, 있는 것을. 그럼 이제 어디가 틀렸는가? 콕 한번 콕 한번 찍어봐야 됩니다. 자, 먼저 이번에 농업용이래요. 농업용. 농업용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뒤에 관리대행은 맞는데, 관리대행은 맞는데, 뭔 농업용이야? 농업용, 공업용 안 되고 상업용. 그래서 얘는 아니고, 그 다음에 자, 이 번에 이렇게 토지 그러면 금방 알려준다는 겁니다. 토지에 대한 분양대행, 관리대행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토지 위에 있는 거. 주택하고 상가만 그입니다. 아, 세 번째 보실까요? 창업을 준비 중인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에, 얘가 이제 앞으로 경영을 할 거고, 할 거건 맞지만 경영기법의 제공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개업입니다. 준비 중도 안 돼. 뭐 등록 신청한 안 돼. 그입니다. 개업이 안 돼. 개업이 안 돼. 개업에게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사 번 개발 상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역 분석, 개별 분석 배우고 먼저 넓게 지역 분석을 하고 좁혀서 개별 분석을 하고 순서도 자꾸 나오지, 그입니다. 그거 너무 기본 중에 기본이고, 그입니다. 그 다음 이제 자, 오 번 용역 어, 어, 그입니다. 답이 많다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입니다. 보셔야 됩니다. 자, 오 번 주거지는 부서는 용역 업, 서비스를 업 된다, 안 된다? 세 글자만 나오면 다 이상입니다. 용역의 알선, 용역의 제공도 안 되고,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사십일 번은 그냥 조금 설명인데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뭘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 적도 예전에 좀 있긴 있었는데 그냥 내용 같아. 되네 안 되네, 되네 안 되네. 그러니까 뭐 박스 문제나 다름없다. 자, 먼저 옳은 것은 뭘까요? 자, 일 번 중개법인은 다른 중개법인으로부터 법인의 경영구조 개선, 이게 뭐 경영기법이겠죠. 구조 개선에 관한 용역을 의뢰받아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자, 여긴 당연히 있다. 그죠? 법인한테 가능하니까 여기는 가능하고, 그죠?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번 잘 봐라. 이 번 그입니다. 법인이 아닌 모든, 항상 우리 모든의 부칙을 봐. 부칙입니다. 부칙이가 자격증이 없네, 없네 그입니다. 자, 부칙. 그러니까 이 부칙을 모르면은 또 답이 이 번이라고 그입니다. 화이트로 이쁘게 지우고 이 번 커. 후회할 거야. 그럼 경매대상 부동산 매수 신청 대리 할 수 있다. 모든이 아니요. 부칙은 할 수 없다.
이제 법인하고 우리 공인중개사, 분사무소도 책임자가 공인중개사니까 가능하고 보증설정도 이억, 일억 배웠잖아. 근데 부칙은 안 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삼 번 소개할 수가 이제 없대요. 입니다. 그럼 운영해야 되나? 입니다. 공인중개사 교부사 이사업체를 소개, 겸업 맞는데 소개할 수 없다가 아니라 가능하다. 운영할 수 없다. 이래야 맞겠죠. 입니다. 야도 X. 그리고 네 번째 부칙 나오네. 상업용 건축물에 관한 관리대행을 할 수 없다고요? 경매 하나 안 된다고 했지 왜 안 돼? 관리대행, 분양대행, 상담 그건 돼. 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 번도 조심하고, 오 번에 이제 근데 문구점 할 수가 있습니까? 문구점이 겸업에 들어갑니까? 안 돼요. 입니다. 말이 안 되고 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인은 여섯 개만 해. 중개업 외에 기억하셔야 됩니다.